자, 안녕하세요. 천안 길 디자인 미술학원 오리쌤.
진호쌤입니다.
오늘 어떤 걸 가지고?
오늘은 마우스와 샤워볼 기초 디자인 준비했습니다.
어, 마우스랑 샤워볼만 이 두 가지 개체를 가지고 기초 디자인을 표현한 작품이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했었을 때, 어, 많이 좀 심혈을 기울였어요. 왜냐면 샤워볼 같은 경우에도 표현할 게 많고 마우스도 그냥 블랙으로 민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표현들을 좀 첨가를 했거든요.
음,
혹시 진우쌤 뭐 특이한 점이나 궁금한 점이나 혹시 있으세요?
궁금한 거? 눈에 아무래도 띄는 거는 이제 뭐 그냥 검정색 선 중에서 이렇게 피복 벗겨진 거 이런 거는 왜 이렇게 표현을 하신 건지.
아, 네, 맞아요. 제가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 마우스라는 이 개체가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뭐 물론 형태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쉽게 잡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이 블랙이라는 물체가 무게중심을 잡아주고 확 시선을 사라, 사로잡고 이런 부분은 있지만 좀 표현적인 디테일을 뭘 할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사실 했었거든요.
보시면 이 마우스에 있는 부분에 블루 개체 이게 딱 동그라미 이게 끝이더라고요. 그래서 선재 활용을 할 때 뭐가 하면 좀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피복을 벗겨보자. 이렇게 피복을 벗겨보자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피복 같은 경우에 이제 마우스에 있는 검정색 선에 피복을 벗겨보면은 이제 뭐 빨간색 줄, 우리 전선, 우리 만약에 예능 프로그램이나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폭탄, 시한폭탄 터질 때 막 검정색 선 자르고 뭐 노란색 선 자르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을 피복을 벗겨서 그런 전선줄을 한번 표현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의 가운데 적용을 해서 적용을 시켰고요.
부분에 포인트로
그 다음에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부주제, 이 원경으로 빠진 이 라인에서도 똑같이 반복을 통해서 한 번 더 또 궁금한 거
음,
묘사를 해줬죠.
있으신가요?
음, 개인적으로 이 가운데 또 이게 눈에 확 띄는 이 파란빛은 무엇을 표현하고자 한 건지.
음. 아니, 사실 이게 원래는 이 마우스가 어, 이제 전선이 이제 뽑아진 상태에서 이제 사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런 파란 빛 같은 거는 사실상 없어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 피씨방 같은 거 가게 되면은 막 마우스 불빛 나오고 막 키보드 불빛 나오고 하잖아요. 이제 그거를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저 있겠지만 전선줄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상상을 하고, 마우스 같은 경우에 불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면 주변이 파랗다든지 아니면 노랗다든지 아니면 보라색이라든지 이런 빛이 표현이 되더라고요.
전선줄이 이제
그래서 지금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 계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밑에 부분에 이제 파란빛으로 표현을 해가지고 조금 메인 주제부를 조금 더 연출을 조금 탄탄하게 만들어줬죠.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음, 저는 이게 딱 봤을 때 가장 이렇게 좀 화려하다라고 해야 되나? 눈에 확 띄는 게 그물 표현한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지 그게 궁금하네요.
제가 샤워볼을 좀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 어떻게 좀 더 쉽게 접근하고 어떻게 하면 쉽게 그림을 그리고 되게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소위 너무 쉽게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냥 쉘핑크에서 어둠까지 잡아주고 덩어리를 잡고 사선 묘사 있잖아요. 그물처럼 사선 묘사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표현적으로 확 끌어들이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했냐면은 사선도 사선이지만 가운데 이거 보시면은 점 표현을 다 했어요. 샤워볼에 있는 샤워볼 같은 경우에는 구멍이 하나하나 뚫려 있는 재질이기 때문에 선으로 묘사하는 것보다 구멍을 뚫어서 타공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표현이 조금 더 디테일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기법을 조금 했고, 그 다음에 샤워볼 같은 경우에는 그물망들이 막 여러 개가 겹쳐져 있는 거라서 하나를 이렇게 떼서, 떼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떼서 보게 되면 이렇게 다 비칩니다. <laughs> 이렇게 다 비쳐요, 진짜.
그래서.
샤워볼에 있는 그 타올 면을 만약에 예를 들면 이제 마우스니까 검정색 마우스 있는 부분에 갖다 대면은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을 일단 확대해서 보, 볼 건데 검정색으로 점묘법으로 다 묘사를 했습니다. 타공을 뚫어져 있는 부분을 검정색으로 다 묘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시험장에서 이런 표현만 조금 더 세밀하게 해준다면은 훨씬 더 묘사도 많아 보이고 완성도도 훨씬 더 있어 보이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샤워볼 표현할 때는 샤워볼 덩어리도 중요하고 묘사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있는 물체의 영향을 받아서 이런 타공 기법을 조금 더 추가를 해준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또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음, 이런 거
아, 아, 역시, 예, 눈치를, 역시 눈치를 채셨는데, 사실상, 음, 이 샤워볼이 개체가 나왔는데, 이 샤워볼이라는 게, 뭐 샴푸나, 아니 바디워시나 이런 액상이 같이 나온 거는 아니에요.
비눗방울을
그래서, 아, 좀 이건 연출이 조금 과하나?
하지 말까? 좀 고민을 좀 하기는 했는데 조금 개체가 두 개다 보니까 조금 더 화려하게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비눗방울을 조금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개인적인 생각은 뭐였었냐면 이 샤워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거품을 묻히게 되면 하얀색 거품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그 하얀색 거품 속에서 무지갯빛이 조금 일어나는데 그런 거를 조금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주변에 이제 비눗방울식으로 이제 무지개 비눗방울식으로 조금 표현을 했고요. 사실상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원했던 부분은 뭐냐면은 마우스가 이제 블랙 개체고 이제 여기가 이제 핑크색 계열의 이제 개체인데 이 두 개 사이에 하얀색 거품을 진짜 한 오백 개 만들까? 한 천 개, 이천 개 만들까 고민도 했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으면 사실 재밌잖아요, 선생님.
음.
그래가지고 이 샤워볼에 실제 샤워볼을 이렇게 만지고 느꼈었을 때 그 거품이 나오는 그런 부분들을 실제 적용을 하면 훨씬 좋지 않을까. 물론 시험장에서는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안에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표현들은 크게 좀 적용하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을 조금만 더 적용해서 디테일한 걸 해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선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주제의 개체는 마우스와 샤워볼입니다. 근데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메인 주제부로 오는 이 마우스를 잡았을 때 선재 표현이 블랙 개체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가운데, 가운데에 오는 메인 주제부의 포인트에 피복을 벗겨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앞에 마우스가 있다면 맨 뒤에 끝부분에는 컴퓨터로 연결할 수 있는 유에스비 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우스 뒤쪽에 보게 되면은 그 마우스 끝부분에 있는 유에스비 잭도 나타내면서 어, 마우스와 마우스 끝에 있는 유에스비의 연결 잭을 표현을 하면서 이 두 가지를 표현을 하면서 아, 나는 마우스에 대해 굉장히 잘 알고 있, 있습니다. 어, 마우스를 하나 표현하면 마우스가 아니라 뒤에 있는 것까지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자신감을 내비치면서 하면 표현을 다음에 어, 첫 번째 피복, 두 번째 마지막에 유에스비, 그래서 세 번째가 이제 빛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좋을 것 같고.
이 빛. 이런 걸로 표현해서 단순한 마우스 하나 개체로, 개체만 나왔지만 표현할 수 있는 건 되게 무궁무진합니다. 이거는 관찰력. 관찰력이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내가 얼마만큼 일상생활에서 이 물체를 잘 아느냐, 그것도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마우스를 한 번도 못 만져보고 한 번도 사용을 못 해봤는데 마우스에서 어떻게 빛 나오는 걸 표현을 하고 마우스 맨 끝에 있는 유에스비를 어떻게 표현하고 피복이 벗겨지는 것 같이 어떻게 상상을 하겠어요. 저는 제일 그림 그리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관찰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꼭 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는 것들이 이제, 이제 마우스, 이거 샤워볼이죠. 샤워볼 같은 경우에는 덩어리 표현과 개체 표현, 그 다음에 이런 묘사의 디테일 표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샤워볼 같은 경우에는 새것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지 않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샤워볼을 막 쓸 때 너무 많이 쓰고 하고 해지다 보면은 하나씩 하나씩 올이 풀리더라고요. 그 가운데 그 샤워볼이 한 개씩 올이 풀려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상상을 하면서 했었던 게 지금 이 원경으로 오는 이 포인트 보시게 되면은 샤워볼 올이 하나 풀려가지고 선재 연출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다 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거기 때문에 어, 일상생활에서 물체를 조금 주의 깊게 관찰력 있게 조금 집중 있게 이렇게 관찰만 잘 한다면은 이런 표현들도 조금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잘 안고 가면은 좋지 않을까? 오늘은 진우쌤과 저는 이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